안녕하세요. 진달래약사입니다. 어, 오늘은 두통이나 편두통으로 고생하시는 분들을 위해서 영양요법을 소개해드리려고 하는데요. 어, 제가 예전에도 좀 소개해드린 적이 있었는데 다시 한번 소개를 해드려야겠다고 느낀 게, 어제 제가 그 제 유튜브에 이제 댓글이 남겨졌는데 혈어나 빈혈에 도움이 되는 영양제들의 그런 대해서 찍은 영양, 그 영상에 어, 남겨진 댓글이었는데요. 이 영상을 보고 다시 한번 소개해드려야겠다고 생각이 들었습니다. 그 댓글에 뭐라고 남겨졌냐면요. 어, 아이 낳고 나서 편두통이 너무 심해져서 진통제 엄청 강한 거 먹어야지 그나마 견딜만 했어요. 건강검진해도 왜 그런지 모르겠고 너무 힘들었는데 약사님이 추천해준 약 먹으면 진통제 안 먹어도 두통이 사라져요. 진짜 이 영상 많은 여, 여성분들이 봤으면 좋겠습니다. 이렇게 댓글을 남기셨더라고요. 그래서 어, 저도 너무 기뻤습니다. 어, 저는 이제 제가 추천해드린 걸 드시고 좋아지셨다고 할 때가 가장 어, 기분이 좋은데요. 어, 이분도 이런 댓글을 남겨주셔서 굉장히 기분이 좋았습니다. 어, 두통이나 편두통을 자주 느끼는 것은 어, 제 생각에는 그 뇌로 혈액이 충분히 공급되지 않을 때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어, 모든 세포는 어, 혈액, 혈액을 이렇게 운반체로 해서 어, 그 산소와 포도당을 공급받아서 에너지 대사를 하게 돼 있는데요. 어, 뇌로 충분히 혈액이 공급되지 않으면 뇌세포도 산소나 포도당을 공급받지 못해서 더 이렇게 두통을 유발을 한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어, 뇌로 충분한 혈액이 가는 게 되게 중요한데, 이제 뇌로 혈액이 충분히 가지 못하는 상황은 어떤 경우냐면 어, 첫 번째, 혈액의 양이 부족한 경우. 두 번째는 어, 혈관이 좁아져 있거나 혈액의 질이 좀 탁해져 있는 경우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어, 첫 번째, 이제 혈액의 양이 부족한 분들은 혈액을 충분히 채워주셔야 되는데요. 특히 여성분들 같은 경우에 이제 폐경 전까지 한 달에 한 번씩 생리를 하다 보니까 어, 혈액이 이렇게 빠져나가다 보니까 이렇게 부족해지는 경우가 많습니다. 어, 그래서 뭐 헤모글로빈 수치가 정상인 분들뿐만 아니라 어, 아니 아니 적어져 있는 분들뿐만 아니라 헤모글로빈 수치가 정, 정상인 분들조차도 이렇게 생리 때가 되면 어, 빠져나가는 양이 많아지다 보니까 일시적으로 혈어 상태가 되는 경우가 많아요. 그래서 어, 그때 당시에는 이렇게 충분한 혈액량이 좀 부족해지다 보니까 이렇게 뇌로 가는 혈류량이 주, 줄어서 어, 두통이나 편두통을 느끼게 된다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어, 여성분들 보면은 어, 특히 뭐 평상시에도 두통을 자주 느끼는 분들이 있지만 어, 평상시에도 그런 빈혈을 가지고 있어서 두통을 느끼는 분이 자주 있지만 특히 생리 전, 생리 중, 생리 후에 어, 두통이나 편두통으로 좀 고생하시는 분들이 많으세요. 그래서 실제로 제가 어, 이런 조혈 영양제로 그런 분들을 많이 치료를 해드렸거든요. 제가 생리 양이 부족해졌을 때 많이 쓰는 영양제가 바로 이제 다른 조혈제들도 물론 효과는 있는데 제가 이 스파톤 레드마임이라는 제품으로 굉장히 효과를 많이 봤습니다. 어, 이 스파톤은 이제 천연 철분액이고요. 레드마임은 어, 철분뿐만 아니라 적혈구 생성에 도움이 되는 비타민 비십이, 엽산, 그리고 철분의 흡수를 도와주는 성분이 같이 들어있어서 요 두 가지를 이렇게 컵에 섞어서 한꺼번에 먹게 돼 있는데요. 어, 요걸 드시면 좀 그 혈액 생성이 굉장히 빨리 되나 봐요. 그래서 어, 먹으면 좀 즉각적으로 효과를 많이 보더라고요. 그래서 어, 이 제품을 굉장히 많이 추천을 해드리고 있고, 어, 이걸로 생리 뭐 생리 중 편두통이 좋아지신 분들이 굉장히 많습니다. 생리 때뿐만 아니라 평상시에 두통을 느끼는 분들도 좋아지는 분들이 굉장히 많으세요. 그래서 혈액이 좀 부족해서 두통이 오는 분들한테는 일 차적으로 이 스파톤 레드마임이라는 제품을 추천해드리고 있고요. 어, 또 한 가지 좀 혈허가 심한 분들에게는 어, 요 헤모마임이라는 제품도 같이 추천을 해드리고 있는데요. 헤모마임은 어, 사물탕 성분의 조혈 영양제 플러스 어, 단백질을 합성하는 아미노산이 많이 들어있어서 어, 그 여성분들의 보약으로도 아주 좋고, 어, 혈액을 더 빨리 이렇게 채우는 데 도움이 되는 영양제로 많이 추천을 해드리고 있습니다. 그래서 요거 두 가지를 이제 수혈 세트라고 해서 어, 혈액을 최대한 빨리 생성시키는데 도움이 되는 영양제로 많이 추천을 해드리고 있고요. 어, 이제 아까 그 혈액이 부족해서 빈혈이나 혈허가 있어서 생기는 어, 두통에는 요 두 가지를 많이 추천해드리고 있고요. 이제 뭐 혈관이 뭐 좁아져 있다거나 혈액이 탁해져 있어서 어혈 같은 게 많이 생겨 있어서 어, 그 혈액의 흐름이 안 좋아서 충분히 어, 공급되지 못한 경우에는 어, 전칠삼 성분이 들어있는 이 노토진생이라는 걸 추천을 해드리고 있거든요. 어, 요게 이제 뭐 어혈이나 혈전을 녹여서 어, 그 혈관 상태를 좀 좋아지게 하고 혈액, 혈액이 좀 맑아지게 해서 잘 공급되게 하는 효과를 발휘를 하거든요. 그래서 어, 요거를 같이 드시면 좀 더 빠르게 효과를 보실 수가 있고, 특히 좀 연세가 드신 분들 중에 두통이 있는 분들은 좀 같이 드셔주시면 되게 좋을 것 같고, 여성분들 같은 경우도 이제 뭐 생리를 했을 때 보면은 생리혈이 좀 탁하거나 덩어리가 진다거나 좀 이런 분들은 몸에 좀 어혈이 많이 있다고 보시면 되거든요. 그래서 그런 분들은 같이 드셔주시면 훨씬 효과를 빨리 보실 수 있습니다. 그래서 뭐 한 가지만 드셔도 되고, 네, 두 가지를 드셔도 되고, 심한 분들은 세 가지를 드셔도 되고, 아니면 이렇게 같이 드셔도 되고, 여러 가지 이제 상태에 따라서 조절을 해서 드실 수가 있게 있, 있거든요. 그래서 어, 평상시에 어, 두통이나 편두통으로 이제 진통제를 좀 달고 사는, 사시는 분들이라면 너무 진통제에만 의지하지 마시고, 이제 너무 오래 고생하시는 분들이라면 꼭 검사도 좀 자세히 받아보시길 추천드리고요. 뭐 검사상에 문제가 없는데도 계속 그런다고 하시는 분들은 어, 이런 영양제들을 통해서 좀 근본적으로 해결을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어, 두통만 좋아지는 게 아니라 어, 모든 온몸에 그런 어, 혈액의 흐름이 좋아지고 어, 산소와 포도당, 영양소가 잘 세포에 공급되다 보니, 보면 어, 뭐, 어, 두통만 좋아지는 게 아니라 몸 전체가 이렇게 좋아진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어, 이런 거를 이용해서 두통이나 편두통을 꼭 치료해 보시길 추천드립니다. 감사합니다.